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 만나시기를 사모하여 주님의 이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된 바로왕과 이 모세의 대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세처럼 보이지만 그냥 모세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세죠. 그 당시 배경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참신이 누구인가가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죠. 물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오늘날도 불교의 참 진리가 있다느니 이슬람의 참 진리가 있다든지 또 신천지의 참 진리가 있다든지 누가 참신인지 대결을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는요, 이 성경 당시에는 누가 참신인가 이 이슈가 더 심했죠. 그래서 신화가 많았어요. 인간이 신이 되기도 하고 또 신이 참 많기도 했어요. 그 중에 누가 참신인가 이걸 가려내는 거죠. 그 당시에 이 바로왕, 이 파라오가 권력이 대단했죠. 성경에는 이 바로왕이 참 어리석은 사람으로 나오는 것 같지만 그 메소포타미아, 이 나일강 문명에서 시작된 그 이집트 문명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피라미드며 스핑크스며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세요? TV에서 그 웅장한 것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오늘 만들라고 해도 참 만들기가 쉽지 않은, 그 당시에 만들었다는 건 엄청난 거죠. 그 권력의 정점에 있는 이 바로죠. 그러니까 바로가 이 자기가 왕이라고 할 만하죠. 자기가 신이라고 할 만하죠. 그 당시에 모든 주변 민족들이요, 이 바로에게 경배했어요. 근데 반면에 모세는 어떻습니까? 경배하지 않죠. 그런데 사실 이 모세가 힘이 있습니까? 아무런 힘도 없어요. 이 모세가 이렇게 완악하게 하면 저항할 힘도 없는 거죠. 그냥 내 백성을 보내라 말만 할 뿐이에요. 그런데 이제부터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누가 참신인가? 이 대결이 벌어지는 거예요. 바로왕이 참신인가? 아니면 모세와 함께하는 여호와가 참신인가? 그런데 말씀해 보시니까요, 우리가 며칠 전부터 보셨죠. 강이 피로 바뀌어져요. 개구리와 파리가 들끓고 우박이 떨어지고 여러 전염병들이 생겨나게 되고, 원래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 나일강 문명이 어떻게 시작됐습니까? 그들이 의지하던 것이 무엇입니까? 물 아닙니까? 원래 그들의 신이었던 파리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의지했던 것들이요, 자신들을 괴롭게 만드는 걸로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어떤 신보다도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이런 것이 비로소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전까지는요, 약자의 하나님, 히브리인의 하나님인 줄 알았어요. 바로가 대체 여호와가 누구냐 라고 말할 만했죠. 그런데 이제는요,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인 거예요. 만물을 다스리시는 여호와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요, 세상 어떤 것보다도 위대하신 여호와이신 줄 믿습니다. 자신이 신이라고 자처하는 바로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무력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 이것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요, 10가지 재앙은요, 분명한 심판이죠. 바로왕과 이 애굽 사람들이요, 너무나도 괴로웠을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집에 돌아가셨는데 이 수돗물을 딱 틀었는데 핏물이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집안 온 구석구석에 개구리와 파리, 이들이 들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시죠. 하나님께서 그럼 이 바로왕과 애굽에게 왜 이런 재앙을 주실까요? 궁극적인 목적은요, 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기 위함이겠죠. 그런데 우리는 다른 것을 주목하기를 원해요. 1절 말씀 후반절 볼까요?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거죠. 바로가 만약에 아, 그래, 좋은 생각이다. 안 그래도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너희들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가라. 아예 그냥 가버려. 그냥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이런 식으로 했으면요, 이런 표징은 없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그랬습니다. 바로라도 또 어떤 신을 섬기는 애굽인이라도요, 하나님이 참신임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2절 말씀 볼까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의도가 더 드러나죠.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만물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재앙을 통해서든 고난을 통해서든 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세요. 돌아오기를 원하시죠. 참신일 뿐만 아니라 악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모든 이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보여지시죠. 그런데도 애굽은 어떡합니까? 이 믿지를 않죠, 하나님을. 3절 말씀에 보니까요, 아직도 겸비하지 않는 거예요. 아직도 다른 신을 믿고 자신을 믿고 하나님이 누군데 하는 모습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죠. 하나님이 누구냐고 말은 하지 않아도 이 세상 것들을 의지하고, 이 이집트가 물을 의지했던 것처럼 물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이 바로왕이 자신을 믿은 것처럼 나를 믿는 경우가 많아요. 은혜를 경험하고 이 말씀을 통해 봐도요, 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누구냐는 것처럼 살아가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참신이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요, 오늘 메뚜기 재앙이 시작돼요. 여러분, 애굽은요 부자거든요. 소문난 부자예요. 먹을 것 걱정이 하나도 없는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 총리 요셉을 통해서 애굽에 빌붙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예의 생활이 시작된 거죠. 애굽은 걱정이 없었어요. 그런데 메뚜기가 온 지면을 덮게 되니까 이 물질이, 재물이 아무런 소용이 없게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요, 그 잘 되던 것들이, 번영된 것들이, 그런 모든 것들을 잃게 되는 거죠. 자만하고 괜찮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할 때요, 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 신하들보다요, 바로보다 신하들이 더 잘 알아요. 7절 말씀 후반절 볼까요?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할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여러분, 신하들도요, 하나님이 참 신인 줄 알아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겸비하지 않을 때 망하게 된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죠.
오늘 우리가 붙들고 의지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바로처럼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섬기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결국 바로는요, 16절 17절 말씀처럼요, 하나님을 인정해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죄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이죠. 자신이 신처럼 생각하는 게 죄예요. 자신이 주인 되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게 죄죠. 내가 가진 것이 있다고 자만하는 것이 죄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것을 의지하고 살아가십니까? 하나님만을 인정하기를 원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되어 주세요. 여러분, 모세 볼까요? 모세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물질도 없고 양식도 없는 사람이에요. 땅도 없는 사람이에요. 나라도 없는 사람이에요. 바로에 비하면요, 보잘것없는 노예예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 히브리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내가 주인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인 될 때에 모든 것을 다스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18절 말씀 볼까요? 그가 바로에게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그랬어요. 여호와께 구하매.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 난리를 쳤던 메뚜기가 다 사라졌어요. 모든 역사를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할 때, 또 여호와께 구할 때 이 재앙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켰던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죠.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며 또 구하며 나아갈 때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모세처럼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앞에 바로가 있을지라도, 우리 앞에 메뚜기가 있을지라도 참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구하기를 원해요. 아무런 힘도 없고 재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의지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귀한 말씀, 귀한 양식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또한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지만, 자만할 것이 한 가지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메뚜기가 나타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는 줄 믿습니다. 바로와 같지 아니하고 세상의 것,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참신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모세처럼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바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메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근심, 걱정, 어려움, 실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이 새벽에 믿음으로 구하고 아뢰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에게 함께 하신 것처럼, 모세에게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귀한 예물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더 귀한 것으로 드리고 헌신할 수 있도록 물질로 시험됨이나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